일단 one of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가 와야 되거든. 그래서 one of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가 온다. 그래서 여러 개 중에 하나라고 표현하지, 우리 보통. 여기서 그래서 aspect에 s가 잘 붙었지. one of 뒤에 복수명사. 해석은 뭐뭐 중에 하나. most가 뭐야? 가장 important한 뒤에 aspect 꾸며주지. 가장 중요한 측면 aspect. 측면 중 하나는 of가 또 이제 측면 꾸며주지. 어떤 측면? of는 또 전치사잖아. 전치사 뒤에 어떤 형태와? ing 동명사 와야겠지. provide는 제공하다라는 뜻이야. good care, 좋은 care를 제공하는, 좋은 돌봄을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제일 나중에 해석하는 게 주어의 핵이야. 그래서 one이 내가 뭐뭐 중에 하나는 얘가 주어의 핵이겠지. 그래서 one이 단수니까 동사 저기 is로 잘 온 거지. 이게 수일치 문제로 많이 나오고 주어랑 동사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좋은 돌봄을 care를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뭐다? Making sure, 확실히 하다. 반드시 뭐뭐이게 하다. Making sure. 반드시 뭐하게 하는 거야? That 이하하게 하는 거래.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꾸며준다 그랬지. 요 가로친 걸 반드시 하게 한대. 뭐? Animal, 동물의 need, 욕구가, 이게 S, R이 V, being, being met, 충족하다. 근데 be 피피니까 수동태지. 충족되게 하는 거래. 동물의 욕구가 consistently면 일관되게. 그리고 predictably, 예측 가능하게. 이게 중요하대. 일관되고 예측 가능하게. 아직 잘 모르겠어. 더 읽어볼게. Like human, 인간과 마찬가지로 한번 끊어주고 전치사구. 주어 animal, 동사 need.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 게 주절이지. 동물들은 필요해. A sense of 느낌, control, 통제감이 있다는 느낌도 필요하대. 결국에는 인간도 그렇지만 동물도 막 자유로운 것보다는 이게 뭔가 좀 억압된 거, 통제 이런 느낌이 필요하다는 거지. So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므로 an animal, 동물은 주어. 근데 who 나오면 어떻게? 가로치고 앞에 꾸며준다 했지. 우리 동물이 제일 처음에 나왔으니까 당연히 주어일 거 아니야. 주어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who나 that은 동사 앞까지 가로치는 거거든. 동사 어딨어? Doesn't know who. 저 뒤에 오면은 May experience 보이지? 스케줄까지 가로 닫아야 돼, 너네들은. 그러면 may experience가 문장의 동사겠지. 주어랑 동사 엄청 멀리 떨어져 있어. 그럼 다시 이제 주어로 가봐. Animal로. 우리 동물은 사물 취급하는데 who로 받았다. 이게 가능하냐? 가능해. 왜냐면 동물을 좀 사람처럼 취급하면 who도 가능하거든. 근데 일단 보편적인 거는 동물은 사물 취급해. which로 받는 게 원래 맞긴 해. So 그래서 동물은 어떤 동물? Who may get V, 이게 관계대명사절의 동사지. 동물은 may get 얻을지도 몰라. Enough 충분한 food 음식을. But 그러나 세모하고 연결사. 얻을진 모르지만 doesn't know 모른대. When 의문사의 the food s, will v, 의주동 뭐라 그래? 간접 의문문이라 하지. 간접 의문문 어떻게 해석해? 뭐뭐 하는지. 언제 음식이 will appear 나타날지. 그리고 나타날지를 doesn't know 모르고 and can see 보일지도 모른대. 언제 볼 수 있을지. No control 통제. 그 통제가 없다는 거. 이거 맞냐? 아, 딴 줄 읽은 것 같은데? 아, 딴 줄 읽었다. Can see. No. 어, 아닌데? 다시 when부터 가봐. When 언제 음식이 어, 나타날 수 있을지, 언제 음식이 제공받을 수 있을지를 얘네가 doesn't know 모르고 and 세모치고 연결사. 우리 아까 동사 may get 나왔잖아. 그리고 but이 연결사로 but이랑 and는 뒤에 동사 또 받을 수 있어. 그럼 may get이 아까 우리 v, 했지, may get에 v, 일 번이야. 그 다음 but 세모치고 doesn't know가 v, 이 번인 거지. 동사 병렬된 거야. 앞으로 이제 점점 문장 어려워져. 이런 거 필기 연습을 해야 돼. 일단은 얻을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그러나 이제 doesn't know 모를지도 모른다. When 언제 when부터 어디까지 가로쳐야 돼? appear까지 가로 닫고 앞에 no에 화살표 해줘야겠지. 이 가로친 걸 모른다는 거야. 언제 음식이 나타날지도 모르고 또 and 세모 쳤지 아까. 그 다음에 can see가 v, 세 번째 동사 세 개 연결된 거지. 그러니까 can see 볼 수 있다. can see no니까 볼 수 없대. 뭐를? consistent 일관된 스케줄 일정을 볼 수가 없대. 그러니까 놓치면은 못 따라오니까 잘 계속 필기를 해야 돼. 나 일관된 일정을 알 수 없어. 동물들은 음식 언제 제공받을지 알아, 몰라? 모르지. 일관된 일정 모르지. 그만하는 거야 그냥. 그거 되게 어렵게 쓴 거지. 얘네들은 어쨌든 이 동물들은 이제 동사 나왔지. May experience 경험할지도 몰라. Distress 괴로움을.
우리가 막 언제 급식이 나올지 몰라. 언제 밥이 나올지 몰라. 이러면 불안하겠지. 그러니까 괴로움을 겪을지도 모른다. We can, 우리는 provide, 제공한다. A sense of 무슨 거? control, 통제감을 제공한대. By ensuring. 근데 동물이 만약에 야생에 있어. 그럼 언제 그 사료가 나올지 모르지. 그러니까 distress를 받는데 만약에 우리 집에서 키워. 그럼 우리 걔 굶어 죽일 거야? 아니, 이제 밥 대면 밥 주겠지. 그러니까 걔들이 그걸 알면 어떻게 되겠어? 스트레스 받아, 안 받아?
안 받아요.
안 받지. 그래서 distress가 얘네들은 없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동물들도 컨트롤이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요.
그치, 그 말이야. 그래서 어쨌든 어, we can, 우리는 그래서 provide, 우리가 제공하는 거지. 어, sense of control, 통제감이 있다는 느낌을 제공한다. by 다음에 ing 어떻게 해석해? 뭐뭐 함으로써. 근데 by ensuring이니까 뭐 함으로써? 보장하다. ensure, 보장함으로써. 뭐를? that 나왔지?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이 가로친 걸 보장한대. 우리의 동물의 environment, 환경이 어떻다는 거를 보장해줘. 그 통제감이. 일 번. silent, 조용하다는 걸 보장해준다. X 세모 윤성이. X silent, 조용함. 찬빈이 이 번. 우리의 그 우리 동물들의 환경, 우리가 키우는 동물들의 환경이 natural, 자연적이라는 걸 보장해준다.
X.
X. 삼 번 윤성이. 어, 우리 동물의 환경이 isolated, 고립되었다는 거를 보장해준다. X. 우리 키우고 있는데 고립되면 안 되지. 사 번 다이나믹, 역동적인 거. 찬빈이.
O. 세모.
세모. 오 번 윤성이 predictable, 예측 가능하다.
세모.
세모. 그럼 찬빈이 답 둘 중에
오 번.
오 번이지. 통제감이라는 게 뭐야? 예측 가능한 거, 언제 사료 나올지 그게지. 통제감을 주는 거지. 답 오 번.